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윤석열 후보가 확정된 직후 KBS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윤 후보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추가 지급에 대해선 70% 가까이가 공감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가의 미래 등을 논의하자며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게 1대1 회동과 정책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윤 후보는 이번 대선이 대장동 몸통과 싸우는 부패와의 전쟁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정부가 요소수 부족 사태 대응을 위해 베트남 등으로부터 차량용 요소 10,000톤을 수입하고 군이 비축한 요소수를 시중에 유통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태 해결엔 턱없이 부족하기만 합니다. 내년 2월부터 국내에도 먹는 코로나19 치료제가 단계적으로 도입됩니다. 정부는 확진자가 급증해 비상계획이 발동돼도 수능은 예정대로 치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공산당 19기 중앙위원회 6차 전체회의가 오늘부터 나흘간 베이징에서 진행됩니다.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을 위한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게 민생을 얘기하자며 1대1 회동을 제안했습니다. 즉답을 피한 윤 후보는 대장동 의혹을 언급하며 이 후보 비판으로 응수했습니다. 국내 최대 제조 공장마저 일부 생산을 멈추면서 요소수 품귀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가용한 모든 방법을 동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정부는 베트남과 호주 등으로 요소수 수입선을 넓히면서 사재기 집중 단속에 나섰습니다. 군도 비축 물량을 민간에 푸는 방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휴일 영향으로 신규 확진은 다소 줄었지만 위중증과 사망이 늘었습니다. 환자 한 명이 몇 명에게 옮기는지 나타내는 지수가 3주 연속 증가세인 것도 우려됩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이후 음주운전이 부쩍 늘었습니다. 내년 초까지 단속이 대폭 강화됩니다. KTX 열차 출발까지 늦춰가며 옮긴 뇌사자의 심장이 소방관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새로 얻은 삶을 다른 생명을 구하는 데 바치겠다는 소방관, 극적인 사연 보도합니다.